게임을 좋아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프입니다. 자, 현재 로솜 지역을 어드벤처 모드로 탐험 중인데요. 거대한 하수구를 찾아서 들어왔는데 하수구가 아니고 틸러의 휴식이라는 맵입니다. 뭐 이름만 틀리지 거대한 하수구하고 거의 동일합니다. 지금 보시는 거하고 똑같은 맵의 모양은 나오지 않겠지만, 이런 유사한 형태의 맵이 나왔을 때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위치 여기까지 오시면은 이렇게 벽이 가재도구들로 막혀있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를 부숴주시면 됩니다. 자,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일단 몹들을 좀 제거해 주시고요. 저쪽에 보시면은 하수구를 막고 있는 몹이 있습니다. 저 몹을 제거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일단 이거부터 먹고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물이 뿜어져 나오죠. 좀 기다리시면 물이 거의 다 찹니다. 한참을 기다리셔야 됩니다. 물이 찰 때까지. REMNANT 이 게임이 쓸데없는 부분에서 리얼리티를 살려가지고 저기 저 하수구에서 나오는 물이 이 공간을 다 채우는데 현실 시간으로 1시간 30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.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느 정도 건널 수 있는 양까지 물이 찼죠. 한번 건너보겠습니다. 자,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1시간 반 동안 기다리지 마시고 어디 가서 볼일이라도 보고 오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좀 전에 여기서 떨어져 죽었는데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떨어져 죽으면 이 체크포인트서부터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와야 됩니다. 점프를 잘 뛰어야 돼요. 점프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
후, 좋아, 좋아.
이렇게 오시면 시체에서 메리디안 권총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총이 메리디안 권총으로 분류가 되는데요. 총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유탄 발사기입니다. 모양은 투박하게 생겼습니다. 자, 내용을 보면 적과 접촉하면 폭발하여 6m 내에 광역 데미지를 입히는 수류탄을 발사합니다. 런처죠. 유탄 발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휴면 상태의 수류탄은 결국 폭발하며 직접 쏴서 일찍 폭파시킬 수도 있습니다. 약점 적중은 불가능합니다. 예, 치명타 데미지는 안 되는 대신에 광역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무기입니다. 그리고 이 무기에 고유하게 붙은 개조체를 보면 스크리머라는 개조체가 붙어 있고요. 3.75m 이내에 최대 200의 데미지를 가하는 고출력 로켓을 발사합니다. 폭발 범위는 조금 더 줄어드는데 데미지는 상승하는 그런 개조체입니다. 개조체 힘 요건은 650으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요. 자, 강화를 하나도 안 시킨 상태에서 기본 데미지가 82입니다. 탄창은 5발이 들어가고요. 자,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준을 하면 유탄 발사기처럼 포물선을 그립니다. 그래서 적을 맞추면 바로 터지고요. 안 맞췄을 경우 바닥을 굴러가다가 시간이 지나면 터집니다. 뭐 적을 맞추지 않아도 터진다는 얘기죠. 그러면 자, 그리고 우측 하단을 보시면은 적에게 데미지를 줄 때마다 개조체가 충전이 되죠. 최대 5발까지 충전이 되고요. 탄창 용량하고 동일합니다. 개조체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건 직선으로 나가는 로켓 런처가 됩니다. 오, 나쁘지 않아요. 강화해서 사용하면 꽤 쓸만할 것 같습니다. 보스전에서도 유용할 것 같고요. 일단은 데미지가 월등한 그런 무기입니다. 자, 이상으로 메리디안 권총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현실 시간으로 1시간 반 넘게 걸리는 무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무기를 바로 코앞에 두고 1시간 반이나 기다려야 되는 무기는 메리디안 권총이 유일한 것 같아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